구덕운동장 아파트 건립에 대한 구청장님의 어, 입장 표명 요청서를 들, 들고 서구청에 왔습니다. 한 달이 다 되어 가더라, 가도록 입장 표명이 없어서 저희 주민들을 대표해서 입장 표명을 듣기 위해서 왔습니다.
비서실.
안녕하세요. 청장님 계세요?
아니요, 지금 그 인터뷰 중이셔가지고 조금.
안에서.
네.
아, 그러면 저희들이 요거만 전해주면 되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이거 대신 전달드려도 될까요?
예, 예. 구덕운동장 재개발 관련 입장 표명 요청서.
아, 네.
입장 표명 요청서는 잘 전달해 드리고 왔습니다. 예.
예, 폭포가 하나 있으니 그거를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래서 가서 벤치마킹을 하러 간다. 예. 예?
구덕운동장 내나 저희 협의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그래서 그거도 이제 좀 의심스러운데 뭐냐면 그 대궁이라는 갈비집이 있어요.
예. 이 지금 찍으셔야 돼요.
단골집인데
예?
예.
매달 대궁을 가시는데 오월 달에 그 여행 가는 달에는 대궁을 세 번을 가갖고 팔십, 구십만 원을 벌었어요.
아유, 안 나오게끔 목소리만 좀 그거 하려고.
그러면 제 생각입니다. 말씀드려도 되죠. 여행 경비 마련하기 위해서 깡하지 않았나. 예, 그건 제 생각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평소, 평소에는 대궁 한우갈비집을 한 달에 거의 뭐 한 달 한 번, 많이 가면 두 번 이렇게 가시다가 오월달 해외, 미국, 캐나다 여행 가는 그날에, 그 달에 세 번을 연달아 가시더라고요. 가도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구만 원. 또 그것도 있고, 원래 업무 추진비가 밤에는 못 쓰게 돼 있습니다.
밤 열한 시에서 새벽 다섯 시, 왜? 혹시 유흥했을까봐. 그런 것들도 직원들이 몇 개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우리 여자 의원님 한 분은 경기도에서 설 연휴 첫날에 세 명이서 커피값을 끌었어요. 그리고 호텔 경영하는 의원님도 짜장면 국수 먹은 것, 양념치킨 먹은 것, 만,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이런 것도 업무 추진비로 다 끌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의장님이 한 달에 업무 추진비 카드 월 한도가 이백에서 삼백이에요. 그 다음에 밑에가 부의장이 한 백오십에서 한 이백 정도 되고, 그 다음 밑에가 이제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 되고, 요거를 이제 자기들끼리 그냥 막 쌈짓돈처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항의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시, 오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의심 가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제일 의심 가는 게 구가 다른데 어떻게 하든 십 분인가 이십 분 간격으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아무리 차를 타고 간다 하더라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너무 의심이 가니까 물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업무 추진비는 호텔에서 못 쓰게 돼가 있는데 지금 호텔에서 끌은 것도 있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을 우리 같은 사람이 서민들이 궁금하면 자기들은 무조건 하고 정식 절차를 밟아라. 안 만나주잖아요. 뭐 바쁩니다. 회의입니다. 오늘 외근 나가야 됩니다. 안 만나주잖아요. 그럼 이런 방법 말고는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 말, 말씀 중에 죄송한데, 예, 제가 다 들었으니까.
예. 아,
재개발 관련 입장 표명 요청서를 듣고 서구의회 의장님께 전달해 드리러 의회 사무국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여기 예, 그 의장님께 잘 전달해 주고 나왔습니다.